최저임금은 법이 허용해서 절대로 그 이하로 주면 안 되는 금지선이지 그 권장되는 임금이 아니잖아요. 정부가 부도덕해요. 궁금한 게 전에도 한번 국무회의에서 얘기했던 것 같은데, 왜 정부는 정부 공공기관 뭐 지방정부 할 것 없이 뭐 사람을 쓰면 꼭 최저임금만 줘요? 특히 공무직, 뭐 일용직, 비정규 이건 거의 예외 없이 최저임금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. 그게 마치 당연한 것처럼. 인식을 바꿔야 해요. 최저임금은 법이 허용해서 절대로 그 이하로 주면 안 되는 금지선이지 그 권장되는 임금이 아니잖아요. 정부는 적정하게 노무의 대가에 상당한 대가를 줘야죠. 비정규직에 대해서는 더더욱 적정 임금을 줘야 된다. 그리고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똑같은 노동에 대해서 똑같은 대가를 지급하는 건 일반적인 상식이잖아요. 물론 현실적으로 안, 못 그런 경우가 있지만, 그러나 정부는 선도적 역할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면 기본적으로는 동일한 노동에 대해서 동일한 적정 임금이 주어지게 해야 되는데, 정부 역시도 똑같은 일을 시키는데 고용 안정성이 있는 쪽이 임금이 더 많아요. 그런데 잠깐 잠깐 쓰는 똑같은 일을 하는 사람의 임금이 더 적어요. 근데 원래는 저는 반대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. 고용 안정성이 떨어지면 그에 대한 보상도 더 추가로 줘야 된다. 이게 이제 호주 같은 데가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? 대체적으로 합리적인 사회는 똑같은 일을 하되 비정규직은 더 많이 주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똑같은 일을 하는데 비정규는 더 적게 줘요. 한 오륙십 퍼센트밖에 안 준다는 거 아닙니까? 사회 평균적으로. 저는 이게 우리 사회의 발전 가능성을 가로막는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럼 정부부터 먼저 좀 이렇게 모범이 돼야 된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퇴직금은 일 년이 지나야 주는 거잖아요. 근데 왜 십이, 십일 개월, 십오 일 된 사람은 왜 안 주는 거예요?
그래서 이제 그 제도를 이제 악용하는.
정부가 그러고 있어요. 정부도 사실은 이 년 지나면은 정규직 된다고 이 일 년 십일 개월 만에 다, 해, 다 해고하죠. 계약도 아예 일 년 십일 개월만 하죠. 또 퇴직금 안 주겠다고 십일 개월씩 계약하고 있어요. 지금 전부 다. 그리고 한 달 쉬었다 다시 채용하죠. 난 민간이 그러는 거 이해해요. 돈 벌어야 되니까. 정부가 그러면 됩니까? 그건 말이 안 되잖아. 정부가 부도덕해요. 이러면 안 된다. 정상적으로 계속 일할 자리는 정상적으로 일하게 정규직을 뽑아요.
예, 상시 지속 업무에 대해서는
그럼 상시지정을 쏘면 당연히 상시 <laughs> 아니 그게 정부가 먼저, 먼저 해야지. 노동부는 잘하고 있는지 한번 챙겨보세요.
노동부부터 잘 챙기겠습니다.
다른 부처가 그렇게 하고 있는지 챙겨보세요.
예.
다른 부처에 대해서 시정명령하세요. 다른 부처는 시정명령 당하기 전에 미리 알아서 정리하십시오. 더 어려운 사람이 더 억울하게 하면 안 되죠. 똑같은 일을 하면, 하면 똑같은 조건을 못 해준 망정 불안정하고 힘없다고 적게 주면 되겠습니까?